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랑가몰라아메리카 방송입니다. 네, 알랑가몰라아메리카 방송이 한 1년 전에 유튜브 방송 개정을 해놓고요.
빨리빨리 이야기해야지.
한 1년 동안 거의 방송을 내보내지 않다가 오늘 이제 알랑가몰라아메리카 방송의 계정을 좀 활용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그 최목의 알랑가몰라 유튜브 방송이 있고요. 이거는 2년 전, 거의 한 3년 전에 이제 이 방송이 지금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약 한 304명 정도가 지금 subscribe 지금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알랑가몰라 아메리카를 개정하게 되었냐, 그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목의 알랑가몰라 유튜브 방송은 사실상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이제 교회에서 그 목회 활동도 하고 있고요. 신학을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신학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주로 종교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일단 컨텐츠로 좀 구분해서 방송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은 이제 알랑가몰라 아메리카는 제가 미국에 지금 31년째 지금 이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서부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지역 오렌지 카운티에서 한 7, 8년 정도를 살다가 이쪽 동부에 온 게 벌써 한 20년, 20 몇 년 됐네요. 23년, 4년 정도가 돼갑니다. 그래서 미국에 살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그 에피소드, 또 미국 생활에 있어서 좀 한국과 좀 다른 점들, 미국의 독특한 문화 혹은 여행지 뿐만 아니라 저는 또 이민법 전문가로서 약 한 22년을 지금 이민해 오려고 하는 사람들을 돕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민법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주 컨텐츠로 그러면서 제가 좀 자유롭게 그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도 타고 또 바이크에 대한 그 좋은 그 여행지, 관광지 같은 것도 소개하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좀 구분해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고 1년 전에 알랑가몰라 아메리카를 개정을 해놓고 한 6회 방송을 한 이후에 거의 1년 동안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아무리 생각해도 최목의 알랑가몰라 유튜브 방송과 알랑가몰라 아메리카를 따로 구분해서 컨텐츠의 내용이 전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걸 구분해서 알랑가몰라 아메리카는 미국에 대한 문화, 미국에 대한 교육제도, <coughs> 미국에 대한 관광지, 이민법, 또 미국에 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또 이민자로서 미국에 살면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아주 재미있는 내용으로 방송을 해드리려고 이 알랑가몰라 아메리카를 새롭게 다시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일단 오리엔테이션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영주권자가 해외에 나가 있으면서 얼마 동안 있어도 괜찮느냐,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에피소드 1, 영주권자로서 해외에서 얼마 동안 있어도 괜찮을 건지에 관련되어 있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영주권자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요. 한국의 자국의 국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국의 퍼머넌트, 이 살 수 있도록 허가해 주는 증이 바로 영주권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게 녹색으로 되어 있다고 그래서 그린 카드다 이렇게 닉네임이 붙어 있는데요. 그린 카드 영주권은 국적은 자국의 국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국에 어떠한 제약도 받지 않고 장기적으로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영주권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영주권자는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요. 이 영주권자의 영주권의 기간은 보통 예전에는 그게 퍼머넌트, 유효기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영주권 유지가 됐는데 지금은 10년으로 이렇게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10년이 되기 전에 반드시 영주권자는 갱신, renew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renew를 하는 절차를 밟아야 되고요. 자, 영주권자가 해외에 나갈 경우에는 원래는 1년을 넘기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6개월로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6개월 안에 또 미국에 번거롭게 영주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싼 비행기표를 끊어가지고 미국에 들어오고 또 나가고 이런 번거로움을 갖고 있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면서 그 잘못된 내용이다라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1년입니다. 12개월. 12개월을 넘기게 되면 미국의 입국 시에 이민국 심사를 할 때에 이제 그 이민관으로부터 영주권을 빼앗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드시 뺏기는 않고요. 한 몇 번 워닝을 주기는 합니다. 그러나 빼앗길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 점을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렇다면은 1년을 넘겨야 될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경우에는 미국을 떠나기 전에 Re-entry Permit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한국말로는 재입국 증명서라고 그러는데 이 재입국 증명서를 이민국으로부터 발부를 받든지 아니면 지문을 찍은 후에 나가시면 됩니다. 나가시면 재입국 증명서가 기간 내에 소정의 기간 동안에 프로세스를 거쳐서 이제 그거를 받게 되는데 재입국 증명서를 휴대한 상황에서는 2년 동안 24개월이 되겠습니다. 2년 동안을 해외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법적으로 아무 지장을 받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1년 동안 그냥 해외에 있다가 1년 되기 전에 미국에 들어오면 뭐 괜찮느냐? 근데 그 점에 대해서 또 잠깐 제가 부연해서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물론 법적으로는 하자가 없습니다만은 영주권자라고 하는 것은 미국 12개월 동안에 반 이상을 미국에서 내가 체류할 목적이다, 체류할 상황이다, 계획이다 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영주권이기 때문에 1년 12개월 동안에 6개월 이상씩을 해외에서 계속 들랑달랑 들랑달랑 하면서 있게 되면 12개월을 넘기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영주권에 대한 제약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랑가몰라아메리카 방송 첫 번째 에피소드 1, 영주권자로서 해외에서 얼마 동안 있어도 안전하냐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알랑가몰라아메리카 방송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영주권자로서의 미국에서 얻는 혜택, 시민권자와 무엇이 다른지에 관련되어 있는 에피소드 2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은 저에 대한 사랑의 표시입니다. 부탁합니다. 바이바이.